아 머리가 계속 이 상태인 거야? 어?
어, 원래 아니,
왜 그래?
백마TV! 어, 혼자 하니까 뭔가 낯설다. 지우가요, 원래 평소에 염색이랑 탈색을 진짜 많이 했었는데 돈이 없다고 1년 동안은 염색을 안 했던 것 같아요. 염색을 해준다고 해놓고서는 풀로 염색을 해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용성이라서 물에 잘 씻긴다고 하니까 지우가 대머리가 된다면 대가리가 더 커질 거 아니에요. 매생이로다가 테스트 해볼게요. 다 잘리는 거 아니야? 굳었어요. 물로 한번 씻고 올게요.
아우 귀찮아.
아무 문제가 없는 거를 테스트를 완료를 했습니다. 되지도 않는 염색으로 한번 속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네 틱톡에서 못 봤냐?
뭐?
요즘 진짜
카톡?
야
근데 요즘에 지- 진짜 재밌는 거 신기방기한 거 많이 나오더라.
몰라 나사 빠지지 마.
뭔데?
염색할 사람.
나는 근데 나는 지금 검은 머리여가지고
아니 이거 자연스 ash gray ash gray.
나도.
아니 탈색해야 되잖아. 아니야, 야 이거 이번에 탈색 안 해도 바로 나오는 그거 염색약이고 완전 상한 상하고 이런 것도 없어.
어?
진짜로. 너 애쉬 그레이 하고 싶다 그랬잖아.
아니야
야 진짜 세 개 샀어.
오, 탈색 안 해도 돼?
어, 안 해도 돼.
나 진짜 나 왜냐면 나 옛날 탈색
안 해도 돼.
탈색을 무조건 해야 돼.
나 할래, 나 할래, 나 할래, 어, 나 할래, 어, 나 할래.
야 진짜 안 해도 돼. 어 오케이 너 할 거지?
지금 검은색인데 이게 먹을라나?
야 아니 탈색 미친년아.
탈색이 필요 없대잖아, 붕신아.
아 너네 틱톡에서 못 봤어?
오.
아니 그러니까 나도 할 수 있어? 양이 이거 몇 개야? 몇 개 있어 지금?
아니 세 개 있어.
세 개 있어, 나 할래.
아 그래?
충분히 돼.
근데 너 어울릴 것 같아, 어울릴 것 같아.
근데 근데 탈색 어 나는 근데 애쉬 계열이 맞아.
안 할 거면 딴 애 주고. 너
아 잠깐만 너 할 거야?
아니야, 나 할 거야,
일단 할 거야?
너 할 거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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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럼 나도 한다!
그러면은 누구 먼저 할래?
오케이, 오케이.
좋아.
Yes. 너가 차라리 옷을 갈아입어라. 야 이거 뭐냐 만들고 올게.
금방 빠져. 맞아. 뭐야?
요즘에 탈색 없이 저게 되는 게 말이 되나? 미용실 어떻게 뭐 벌어먹고 사냐?
그니까.
나는 염색하고 예뻐질 거야.
대가리는 안 작아지겠지?
염색해서 기분 너무 좋으니까 너 한 잔 줄게로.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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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신나. 이제 검은 머리 안녕.
으악.
아 네.
전형적인 스우파다. 스토리 우먼 파이터. 스토리 존나 자주 올린 사람은 우리.
검은 머리 좀 아쉬워. 이번 봄을 강타하자!
뭐, 뭐, 뭐.
야 나도 이렇게 되는 거야! 너 어떻게 나 너무 설레요.
봐봐, 봐봐, 봐봐.
너는 정말 똑똑해!
2만 원 받을 거야.
2만 원이 뭐야? 20, 아, 2만 원 없어.
어 이면 좋고?
20만 원이 없어.
어, 끈 부족한데?
70도 샀어야지.
아
아, 대가리가 얼마나 한 거야? 차라리 다 벗고 할까?
다 먹고 해.
아니야 복고는 안 돼. 왜냐면 내가 보기 싫어가지고.
아, 아,
맞아, 그럼.
어, 어 너무 싫어. 와, 와.
아, 자기야 너무 좋아. 아, 야, 왜 파래? 파라, 뭐, 왜, 왜 그래?
이거 애쉬 그레이인데 약간 원래 파란빛이 많이 나잖아.
파라?
뭐 이거보다 좀 어둡게 나오지.
아. 뭐든 좋아, 정말 좋아. 나 금방 하고 진주하세요.
Yes!
어, 뭐, 어디까지 있는 거야, 머리가.
뭐야? 이거는 탈색 없이 가능하다는 점이 정말 놀랍습니다. 살짝 근데 애쉬빛이지 않냐?
아니, 안 발랐어.
선생님
신났다 신났다 오랜만에 머리 하니까 신났다. 으악. 야 진짜 동네 미용실 아줌마 같이 생겼어.
안녕하세요.
그치? 대가리도 크고 머리숱도 많네.
이 색깔 하면 좀 대가리 통이 좀 작아진다고 해가지고 제가 지금
아, 그건 없어요.
영원히 없어요.
아 진짜 먼저 해.
평생 없어. 어, 가만히 있으세요.
아, 예.
묻어.
아 근데 이게 약이 좀 센가 보다. 아니 이렇게 뻑뻑한데 지금 느낌이?
아, 그래? 이게 탈색 없이 하는 것도 좀 센가?
어.
뭐 색만 예쁘게 나오게 해주십시오.
맞아.
가발처럼 약간 뭉탱이진 느낌이야. 확실히 근데 달라. 미용사가 하는 거랑 달라. 그러니까 미용실로 가.
어.
약이 아무리 좋아.
아, 여기까지 할게요.
왜 이렇게 미인이세요? 어머.
되세요.
이모.
아, 오, 와우.
야, 야, 야.
아니 근데 진짜 뻑뻑해.
보기에는 지금 되게 잘 발리고 있어.
어. 이게, 아, 이게 되게.
아 방금 잠깐만. 야 향기 나. 대박.
진짜, 야, 벌써 색 나오는 거 같아. 이뻐. 오, 오.
야, 태연되는 거 아니야?
위케. 아 근데 향기가 너무 나가지고 어떡해. 야 너무 잘 발려.
여보세요? 네, 잘 지내시죠?
너무 고생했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나 진짜 대박.
왜? 어.
삼국지 시대의 여자래.
어.
거기에 캐스팅됐어.
헐 대박.
오. 그래서 나 지금 염색 못할 것 같아.
어?
괜찮아?
야, 아예 검은 머리로 가야 되네, 이거 봐봐.
그러면 예쁜 머리는 너랑 나랑만 하자.
아!
짜증나 이씨.
살짝만 있어. 어.
아, 아, 아. 빛에 반사돼 보면 보이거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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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탈색 없이 한 번에!
이러다 우리 또 광고 들어오겠다. 이제 그만해라, 진짜.
야, 진짜 어떡해.
부러워.
너 못해서 어떡해.
근데 나 어...
아, 여기 잠깐만 너무 건지러. 아, 이거 내 때인가? 야, 아니, 아니, 찐덕찐덕해서 문질렀는데, 야, 이래.
아.
왜 그러지?
야, 약이 확실히.
아이씨, 각질이야, 각질, 각질.
아, 머리가 계속 이 상태인 거야? 어? 왜 그래?
어, 원래, 아니, 원래 그런 거야.
원래 그런 거야.
응.
<laughs> 아니, 얼굴 존나 커.
아, 그 원래, 그러니까 원래 웃기게 생겼어. 너 약간 아톰 같이 생겼어, 지금.
아, 나 계속 여기 이러고 있으니까 허리.
맞지?
아, 씨, 허리만, 어, 허리만 펴야겠다.
살짝, 거, 어, 머리 안 붓게, 머리 안 붓게.
아, 아, 잠깐만. 아, 아. 야, 쌤아, 이거 한 번 더 줘. 뭐야? 어떻게 했어?
될것 같아.
야, 진짜. 야, 근데 코딱지 재질인데 좀 방금 묻은 거잖아.
아, 지가 꼭 하고 논 거 가지고, 아.
아니 이거 조카 수정이 그때 같이 슬라임 카페 갔을 때 그 느낌인데?
아!
야, 봐봐.
야, 염색돼,
난,
야, 잠깐
염색돼. 어, 얼굴이 너무 무서워.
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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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야, 진짜 코딱지 같네.
어! 거미줄.
야, 이, 이 사이에 얼굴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더 무서워.
어머머머. 어머. 야, 나 방금 네가 이렇게 했는데 더 무서웠어.
야, 나도 아니야?
야 머리 뒤에 살짝 만져볼게 괜찮나? 어 머리 이거 너무 예쁜데? 이 컬 너무 예쁘다.
어때? 세미쌤 어때요?
어, 색, 색, 색 좀 나오겠다.
됐어? 나왔어?
아, 나 이 머리색 진짜 하고 싶었는데, 아.
어, 일주일 끝나고 그렇게 해.
어, 나 무조건 해야지. 아, 야, 진짜.
다음 주에 바로 하면 되겠네.
어, 아, 무조건이지. 너무 예쁘다. 이렇게, 이렇게 진짜. 야, 너, 야, 이렇게 하니까 미용사 같아. 어, 야, 지금, 야, 진짜 대박이야.
아니 이렇게 문질러봐.
야, 아니, 그 지금 무조건 해주라. 야, 너무 예뻐.
와 아니 웨이브도 이렇게 하니까 7번 그레이 여신헤어 여신 이제 태연이네 예예예예예
너무 안 돼.
아 뭐야! 아 이거 왜 머리에 다 붙여놓냐고 씨. 아이 장난꾸러기들! 나 또 태연 언니처럼 될까봐 다들 부럽구나.
맞아, 배 아파가지고.
애쉬 그레이로 새롭게 태어나다. 아니 근데 덩어리가 계속 나와 이거 맞아 잠깐만 어 이상 뭐야?
왜?
야, 야 근데 야 일로 와봐 내 머리 뭐야 나온 거야 뭐야 내 머리색이야
어? 뭐야? 목인 뭐야? 목욕하지.
야. 아 진짜로 자, 뭐야 아까 그
야, 머리. 어, 이쁘다. 와, 이쁜데?
야, 야, 이게 더 예쁜데.
야, 이, 야, 이쁘다. 야, 이쁜데?
야, 야, 슬라임 맞아, 풀이야.
풀이야.
설마 씨야 진짜 머리에 풀 바른 거야? 뭐든 좋아 뭐 하는 거야 진짜야? 정말 좋아 진짜냐?
우와, 와, 김무스 같아, 김무스.
진짜야.
야 진짜야?
야, 너무 커졌는데? 뭐 잘못 발랐는데, 내가?
야, 야, 니 뭐 잘못 발랐네, 왜 박세미.
야 나 방금 봐봐 야 나 걸고 깜짝 놀랐잖아
우와!
아! 가라고 뭐야!
물감.
갈게, 우리 집에. 아, 아.
야, 나 지금 미용실 가야 되니까 돈 5만 원씩 걷어.
500원도 안 줘. 그래도 우리 때문에 지유 머리 감았다.
아, 열받아. 뭐야!
방금 그 효과였지. 바람 불 때 입 커지는 거 있잖아. 입 막 이렇게 되는 거.
우리 때문에 머리 5일 만에 감았잖아, 병신아.
그거는 고마워.
그치?
근데 가라고.
백마TV!